자, 이제 지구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제 첫 번째, 지각과 생명체 구성물질의 결합의 규칙성. 결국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각과 생명체는 우리 구강에서 얘기했잖아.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들은 대부분 이온 결합 아니면 공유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얘기지. 맞습니까? 자, 지각부터 갑니다. 지각은 자, 지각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암석은 광물로 이루어져 있고, 광물은 원소. 그래서 음, 원소가 모여서 광물, 미네랄이지. 광물이 모여서 암석, 암석이 모여서 지각을 구성한다. 어. 내가 왜 이렇게 적어주냐면 이거 읽을 시간도 없어. 나중에 시험 기간 때는 정신없어서 정리해놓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적어놓으면 니네가 공부하기가 훨씬 더 어떻게 편하다는 거지. 음. 자, 이때 광물을 구성하는 약 구십이 퍼센트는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규산염 광물. 음. 이 외에도 뭐 탄산염도 있고요. 질산염, 뭐 황산염, 인산염, 다양한 광물들이 존재합니다. 음. 자, 이때 이 규산염 광물은요, 우리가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 형태로, 어, 규산염 광물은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 근데 질량비가 산소 다음으로 뭐더라? 규소입니다. 산소 다음 규소. 산규 이렇게 갑니다. 산규. 자, 다 써볼까? 산소, 규소, 알루미늄, 철, 칼슘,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이게 이제 지각을 구성하는 팔 대 원소라고 불러. 팔 대 원소. 음, 팔 대 원소. 음. 산규, 알철, 카나, 칼마. 그럼 이거를 이렇게 산규, 알철, 카나, 칼마. 팔딱팔딱 개구리 듣네. 그 의미지. 산규, 알철, 카나, 칼마. 왜 카라고 하냐면 칼슘, 나트륨, 칼륨에서 칼, 칼 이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칼슘이 먼저인지 칼륨이 먼저인지 헷갈려. 그래서 발음상 그냥 카나, 칼마 이렇게 산규, 알철, 카나, 칼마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더라. 자, 중요한 거는 질량비입니다. 개수비 아니에요. 개수비로 따지면 산소가 훨씬 많겠지. 산소는 네 개, 규소는 한 개니까. 음흠.
두 번째 생명체. 음. 지각은 직권이고 생명체는 생물권. 물과 무기물을 제외하면 유기물. 자, 여기서 유기물이라는 것은 밑에 써있구만. 유기물은 탄소를 기본 골격으로 하는 탄소
음,
화합물이더라. 탄소 화합물. 음. 탄소에 뭐 산소, 질소, 수소 등등등 다양한 물질들이 결합되어 있는 걸 우리가 탄소 화합물이라고 불러주지. 음. 질량비는 산소, 탄소, 수소, 질소. 그래서 산소, 탄소, 수소, 질소 요 순으로 가더라. 산탄수질. 산탄수야. 산탄수. 탄산수 아니다잉. 꼭 오해하는 놈들이 있어. 산탄수야.
그게 뭐지?
응.
근데 저기서 지질 있잖아요.
어, 어.
지질이 씨에이치오엔 플러스 아니 뿔
뭐라고요?
지질?
네, 지질 C
어.
왜 말해?
아니 씨에이치오로 이루어져 있지.
C 아
산탄수질.
응, 응,
단백질인가? 씨에이치오엔 뿔마 S예요.
응.
근데 S가 붙는 게 뭐예요?
마이너스는 아니고 플러스 S. 황이 붙어있는 단백질 아미노산들이 존재를 해.
황이 없는 것도 있잖아요.
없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플러스 S라고 써놓은 거야. 응. 기본 구조는 얘는 탄소, 수소, 산소, 질소, 그리고 S 이렇게 써놓는 거지.
황 붙는 게 어느 종류예요?
응?
황, 황이 붙는 게 어느 종류예요?
그건 몰라도 돼.
아, 그래.
응. 아미노산의 종류가 스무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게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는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지.
아,
응. 아미노산의 기본 구조만 알면 돼. 응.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산소가 많으냐? 산소가 많은 까닭은 산소는 뭐 한다? 반응성이 크더라. 응. 반응성이 크다라는 건 다른 친구들이랑 결합하기가 어떻더라?
좋다.
쉽다. 그러니까 음식으로 따지면 상하게 만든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과자 안에다가 산소 집어넣어 안 집어넣어? 안 집어넣지.
편집은
과자 안에는 질소 집어넣는 이유는 질소는 반응성이 작기 때문에. 음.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우주, 수소와 헬륨. 나는 왜 자꾸 시중에 교재들이 이렇게 써놓는지 모르겠어. 자꾸 애들 멍청해지게. 원소기호로 자꾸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자꾸 한국말로 써놓으면 뭐 무슨 의미가 있어. 자, 지구는 철산규 많이, 그지? 철산규 많이 있었지. 철, 산, 규, 많이. 이렇게 지구의 오 대 원. 이건 지구 전체입니다. 알겠습니까? 핵과 맨틀까지 포함한 겁니다. 그리고 지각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산규, 알, 철, 카나, 칼, 마. 자, 생명체는 산, 탄, 수, 질.
해양, 이제 수권이지. 뭐 물은 뭐 말할 것도 없지. 산, 수, 염. 어, 뭐 바다에는 당연히 물이 제일 많겠지. 어, 근데 이제 바닷속에 있는 염류들 있지, 염류. 바닥에 녹아, 바다에 녹아있는 그 염류들, 맞습니까? 짠 성분들. 거기에서는 염화이온, 나트륨이온, 황화이온, 마그네슘이온, 칼슘이온, 칼륨이온 순이야. 염나, 황마, 카칼 이렇게 기억하면 돼. 염나, 황마, 카칼. 음. 간혹 이 황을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거는 그냥 황화이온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워. 음. 그래서 가장 많은 게 염화 나트륨인 거야. 일 번과 이 번이 결합한 게 바닷속에 가장 많다라는 거지. 그 다음이 염화 마그네슘이고, 염화 마그네슘이 뭔지 혹시 아니?
네.
뭐야?
염화 마그네슘.
에이씨. 두부 굳힐 때 만드는, 두부가 굳게끔 만들어주는 게 단백질 응고시키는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음. 대기는 질소, 산소, 아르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이산화탄소, 질산 아이 이렇게 기억하면 질산 아이. 왜냐하면 질소하고 산소는 분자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대기에서. 그래서 요 순서들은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우주는 수헬, 지구는 철산규 많이, 지각은 산규알철 가나칼마, 그리고 생명체는 산탄수질, 염류는 영, 염나황마 카칼. 음. 그 다음에 대기는 질산 아이. 알겠습니까? 어.
네.
염류는 그냥 해양에, 해양에서 산소 수소만 뺀 거야. 음. 자, 그랬을 때 그럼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대부분이 아까 얘기했던 뭐더라?
물.
규산염 광물. 자, 규산염 사면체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인데요. 여기에 여러 원사들이 결합한대. 자, 요렇게 생겨 있어. 무슨 구조야? 정사면체 구조이고요. 자, 요렇게 요 각도, 여기하고 여기 사이 각도 있지. 산소하고 규소, 산소하고 규소. 음, 몇 도냐면
백이십 도 아니죠.
백구 점 오 도. 아는 척 좀 하지 마. 음.
찍었어요.
백구 점 오 도입니다. 그래서 사면체는 백구 점 오 도구나 라는 걸 기억을 좀 하셔야 되고요. 이때 이 규소는 원자과 전자가 몇 개? 네 개. 왜? 십사 족이거든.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한번 얘기했었지. 몇 개가 돼야 안정하다? 여덟 개가 돼야 안정하다. 그게 무슨 규칙? 옥텟 규칙. 그러면 네 개가 있으니까 몇 개하고 결합할 수 있어? 네 개하고 결합이 가능하지, 최대. 맞습니까? 음, 뭐에 의해서?
옥텟 규칙에 의해서. 이때 규소 한 개와 산소 네 개가 무슨 결합을 한다? 공유 결합을 하면서 사면체를 이루고, 자, 전기적으로 음전하를 이룬다. 자, 그렇다고 해서 얘는 음이온이다 라고 표현하진 않습니다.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음. 지금 여기는 에스아이오포 이 마이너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온이 맞아. 요 에스아이오포는 음이온인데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는 음이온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간에 공유 결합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무조건. 음. 그래서 에스아이오투는 음이온. 요거, 요거는 여기다가 쓰면 헷갈릴 것 같으니까. 음. 자, 에스아이오투는 음이온이 될 수 있지만 에스아이오포는 음이온이 될 수 없다. 음이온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온이 될 수 있다는 건 따로 독립적으로 떨어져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선 떨어져 나오지 않아. 에스아이오포는.
네.
음.
아, 유기온이라서 그런지.
자, 그래서 이 결합 구조는 이 규산염 사면체가 양이온과 뭐 하거나 결합하거나 또는 산소를 뭐 한다? 공유하더라. 알겠습니까? 그래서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 그리고 판상, 망상 구조를, 독립형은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여기에 뭐가? 다른 이온이 결합이 되는 거야. 응. 에스아이오포 사 마이너스니까 이가 양이온이 두 개가 결합이 되거나 뭐 일가 양이온이 하나가 결합되거나, 아니 네 개가 결합되거나 이렇게 되겠지. 응. 자, 그래서 독립형은 감람석이라는 친구를 만듭니다. 감람석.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라? 독감. 독감에 걸렸다. 자, 그 다음에 단사슬. 산소를 하나씩 공유하고 있어. 여기서 지금 요 친구 공유하고 있는 거고 요 친구 공유, 중간중간에 공유하고 있어서 하나의 사슬처럼 생겨 있는 친구 단사슬이라고 불러주고요. 어떻게 외워라? 휘단. 독감에 걸려서 휘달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복, 복사슬은요 두 개. 그래서 복각. 어. 복각으로 기억하세요. 복각. 음. 독감, 휘단, 복각. 그 다음 흑운모는 여러분들이 좀 알 거야. 그치? 흑운모. 흑운모는 얇은 김처럼 생겨 있어. 쪼개 보면은 이렇게 얇은 육각형 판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아, 얘는 생긴 것도 판 모양이고 구조도 판상 구조고요. 어, 흑판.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흑판. 그 다음 망상. 어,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 얘기야. 그래서 석영과 장석 같은 경우는 망상 구조로 이루어져 있더라.
모든 산소가 겨-, 공유 결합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산소가 몇 개씩 공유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영 개부터 네 개까지. 자, 그때 밑에 나와 있는 요 에스아이, 어, 규소 대 산소의 공유 결합비 요거를 좀 알아두면 좋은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외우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지. 그래서 선생님이 뭘로 외우라 그랬어? 그냥 앞에다가 사-, 규소를 전부 다 사로 맞춰버린다는 얘기야. 음. 나중에 약분하면 되니까. 그렇지? 그랬을 때 사 대 얼마? 십육. 사 대 얼마? 십이. 사 대 얼마? 십일. 사 대 십. 사 대 팔. 그래서 어떻게 십육, 십이, 십일, 십, 팔. 요 순서로 기억하라고. 십육, 십이, 십일, 십팔. 점점점 숫자가 어떻게 되고 있다? 작아지고 있다. 앞에 요거는 따로 쓰고. 사 대 독립형 십육, 단사슬 십이, 복사슬 십일, 판상 십, 망상 팔. 오케이? 이것들이 바로 뭐더라? 광물. 알겠습니까? 이 광물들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진다 그랬어? 암석이 만들어진다 그랬지. 응. 자, 지금 이거는 광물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 지금 뭐야? 광물을 얘기하는 거야. 이 광물이 모여서 뭐를 만들어? 암석이라고 방금 얘기했잖아. 암석. 근데 암석은 우리가 뭘로 나눴었는지 혹시 기억나니? 생성 과정으로 나눴어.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다. 그리고 생성 과정에 따라서 화성암, 퇴적암, 그리고 변성암 이렇게 나눴었던 거 기억나지?
네.
어허. 어. 막 중학교 입학하자마자 막, 아, 우리 선생님 이 돌멩이 왜 외워요 도대체 막, 그치? 어.
작은데.
알겠지? 자랑이다. 응. 자, 그런 것들이 바로 요거야. 그래서 광물이 암석을 이룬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대표적인 규산염 광물의 특징들 뭐 나와 있는데, 음. 자, 감람석 뭐였어?
넘어갑시다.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 판상, 그리고 요 석영과 장석이 망상이었지. 공유하고 있는 산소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 여기다가 적어줄까? 공유산소수는 이쪽은 어떻고요? 적고요. 이쪽은 많지. 왜? 영, 일, 이, 삼, 사였으니까. 석영, 장석은. 그치? 공유하고 있는 산소의 개수가 많을수록 어떻더라? 더 단단하다.
이 규산염 사면체 각각은 이온 결합으로 된다고 했죠?
음.
네.
에?
아, 네.
공유결합이라 했잖아. 산소 공유하고 있다고. 어, 어.
아, 맞다. 그치, 그치. 아, 아, 독립형이.
음. 독립형이 다른 친구랑 다른 이온들과 이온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지. 어, 규산염 사면체에 이온들이 붙어 있다. 자, 그리고 쪼개짐 깨짐은 어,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석감. 사실은 요것도 있긴 하거든. 석감 흑요 깨져요. 요건 이제 선생님 중학교 일 학년 애들한테 예전에 수업했을 때 많이 얘기했던 건데, 석영과 감람석과 흑요석이 여러분들이 배우는 광물들 중에서 깨지는 광물들이야. 나머지는 다 뭐예요? 쪼개져. 깨지는 건 세 가지. 석영, 감람석, 흑요석. 흑운모 아니다잉. 그래서 헷갈릴까봐 내가 지금 가로쳐 놓은 거야. 석감은 깨져요 이렇게 기억해도 되고, 석감, 흑요, 깨져요 이렇게.
깨지는 거랑 그거 쪼개지는 거.
깨지는 건 지 멋대로 힘을 가해서 부셨을 때 파편 그 결정 모양들이 지 멋대로 떨어져 나오는 게 깨지는 거고, 쪼개지는 건 일정한 규칙으로 쪼개지는 애들. 음, 모양이 어때? 흑운모 같은 경우는 얇은 판 모양으로 일, 쪼개져 있어. 알겠습니까? 음. 휘석은 짧은 기둥, 그 다음에 각섬석은 긴 기둥. 우리가 각선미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쉬워. 길다. 보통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건 뭐 약간 좀 표현이 그럴 수 있겠지만 키가 크면 각선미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래서 긴 기둥이 각섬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쉬, 쉬워요. 음. 다음 석영은 뭐 많이 봤지? 인터넷에서 사진 같은 것들. 어, 육각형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수정처럼 그 수정들이 다 석영이다. 어. 그다음 장석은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것들이 장석이에요, 대부분. 음. 뭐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해야 되냐, 좀 이렇게 두꺼운 판 모양으로 된 장판 생각하면 있어요. 장판. 음. 자, 그 다음 여기까지가 이제 뭐를 얘기한 거냐면 우리가 규산염 광물들, 즉 직권을 이루는 친구들. 그 다음에 탄소화합물. 이거는 못 껐어. 생물권을 이루는 거겠지. 어, 탄소화합물. 그래서 탄소로 이루어진 기본 골격에 수소, 산소, 질소, 황, 인 등 여러 원소들이 결합을 했다. 음. 생명체를 구성하기도 하고 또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도 하더라. 탄소 원자 역시 원자과 전자가 몇 개? 네 개. 아, 이족이라네. 이주기.
십사 족. 규소는 삼 주기 십사 족이다. 주기율표에 보면은 탄소 있고 규소가 이렇게 있어. 십사 족에 이렇게 있어. 음. 역시나 최대 몇 개?
네.
네 개의 공, 공유결합이 가능하다. 뭐 땜시?
옥텟 규칙.
그렇지. 옥텟 규칙. 이제 조금씩 잠재력을 차, 찾아가고 있구만. 음. 자, 탄소가 생명체에서 중요한 까닭은 이 탄소는 연속적으로 결합할 수도 있고 뭐 복잡한 분자를 만드는데 어떻더라? 유리하기 때문에 다양한 물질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물질들은 탄소화합물인 경우들이 많아. 엄청나게 많아. 지금도 계속 탄소화합물들은 만들어지고 있어. 어. 그래서 뭐 섬유에선 나일론, 폴리에스테르, 폴리아크릴, 또 뭐 신소재 뭐 이런 것들 만들어내는 것들, 탄소를 가지고 만들어내는 것들이 대부분이더라. 자, 역시나 탄소끼리 무슨 결합한다? 공유 결합한다. 자, 이때 중요한 것들 기억해서, 자, 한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사슬 모양이고요. 음. 자, 여러 가지 이거는 가지 모양이라고 불러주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가지 달린 사슬 모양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아. 그리고 고리 모양, 이중결합, 삼중결합 이렇게 있더라. 사중결합은 없어요. 음. 당연히 단일결합 요런 요 친구들은 전부 뭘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여기는 단일결합 하나씩 공유하고 있는 거지. 어. 사슬 모양도 가지 달린 사슬, 사슬 모양도 고리 모양. 물론 고리 모양 안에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도 있다잉. 어, 일부 이렇게 이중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있어잉. 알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화합물까지 끝!